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흑석 센트럴빌 현장이고요. 30평형대고 유로 유광 화이트로 오랜만에 한 현장이에요. 요즘에 무광이 너무 대세긴 하지만 유광만의 또 매력이 있거든요. 깔끔해 보이고 깨끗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너무 무광만 해서 유광을 하니까 너무 산뜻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집에 비해서 주방이 좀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일랜드도 짧게 한 현장이긴 한데 작은 공간은 다 있을 거 다 있는 현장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긴 유광이죠. 오랜만에 유광 보니까 또 산뜻하죠. 유로300 유광 제품이고요. 상판이랑 벽체는 한 판으로 갔어요. 그래서 벽체도 깨끗하게 인조대리석으로 붙였거든요. 상판은 너무 화이트는 부담스러워서 약간 미색 띠는 슈가큐브라는 제품을 사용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키 큰 장이 쭉 있어요. 근데 이쪽 옆면을 보시면 제가 지저분해서 한 판으로 벽체까지 쭉 밀어놨더니 깨끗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오븐을 원래 가지고 있으셨어요. 빌트인으로. 그래서 이거를 가구에 맞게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키 큰 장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수납은 정말 걱정하실 일이 없을 것 같고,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가 wood and white 톤으로 돼서 좀 깔끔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나거든요. 옆판이 우드여서 그런지 상판이 화이트가 아닌 약간 미색을 띠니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짧은 아일랜드는 아일랜드 뒤편에서 섰을 때 60cm 정도 되는데 이제 뭐 올려놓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60cm 서랍이 있거든요. 밑에는 깊은 서랍 넣고 두 번째는 랩 같은 거 넣고요. 첫 번째는 이제 수저통 같은 거 여기서 바로 꺼내서 줄 수 있겠죠. 그런 60cm 서랍에 넣어 놓고요. 개수대는 이제 도요오라보다는 한샘에서 똑같이 도요오라랑 같이 만들었어요. 이 알턱진 것도 똑같고요. 네, 사각형으로 똑같이 만들었는데 금액은 한 20만 원 정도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전 요즘에 이걸 많이 쓰고 있고요. 수저는 그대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아르코 제품을 쓰고 있어요. 이건 직수, 분수, 목 빠짐 다 돼요. 이렇게 목 빠지고 하는 것도 다 되거든요. 네. 그리고 위에는 조명 하나를 넣어드렸어요. 불 다 끄고 이것만 딱 켜고 설거지하고 이럴 때 좋거든요. 그래서 무드등도 되고 간접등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고객님 요리를 많이 하셔서 가스를 쓰는데 가스는 이거 SK 동양매직을 선택해 드렸거든요. 이유는 이게 약불 조절이 돼요. 약불 조절 되는 유일한 모델이 SK여서 SK 추천드렸고, 위에는 빌트인 후드 넣어드렸어요. 빌트인 후드는 90cm인데 후드는 제일 큰 게 90cm예요. 그래서 후드가 여기 연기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양옆으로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후드가 커야지 흡입이 잘 되니까 항상 큰 거 90cm 했으면 좋겠고요. 창문 밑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 밑에도 수납을 만들어 드렸어요. 깊이 60cm에 가로 1500이 넘으니까 이 하단에도 공간이 충분하죠. 네, 수납은 정말 걱정 없으실 현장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콘센트 안 하면 좀 더 후회되는, 그래서 USB 3개랑 그리고 코드 2개가 돼 있어요. 이 현장이 깔끔해 보이는 이유는 이 벽체를 한 번에 다 해서거든요. 금액도 정말 저렴하게 이거 전체 다 계약가가 800 미만입니다. 네, 전체 다 했을 때요. 그래서 여기가 작은 평수에 깨끗하게 만든 현장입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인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